잘 되는 건 아니고 그런 모습인데 이제 그런 지향해서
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성북구 작은 도서관을 읽어드립니다. 음, 지금은 쉴만한물가 작은 도서관에 방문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쉴만한물가 작은 도서관을 담당하고 있는 이미경입니다. 네, 도서관은 종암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네, 네, 저희 도서관은 어, 어쨌든 이제 아이들이 동아리 활동을 많이 했어요.
좀 독특해요, 다른. 음,
그리고 이제 배움터 활동도 많이 해서 약간 그런 분위기를 느끼신 것 같고요.
음,
지금 이제 저희가 이천십일 년도에 개관을 했는데 그 중간에 한번 리모델링을 했거든요. 그래서 분위기를 많이 바꿨어요. 그래서 북카페 형식으로 조금 바꾼 상태고요. 그리고 앞에 이제 잔디 마당이랑 수조 같은 걸 만들어 놔가지고 아이들이 조금 더 자연적으로 자연 친화적인 활동들을 할 수 있도록 조금 이제 그 공간이나 또 이렇게 환경을 좀 만들었다고 이렇게 소개하고 싶네요.
음.
<laughs>
네, 맞아요. 여기 쉴만한물가 작은 도서관은 이 공간만이 작은 도서관은 아닌 것 같아요.
네네.
여기 도서관 앞마당이 진짜 기가 막히거든요.
<laughs>
아이들도 편하게 놀 수 있고 심지어는 성인들도 언제나 차 한 잔을 편하게 하면서 책도 읽어볼 수 있는 공간까지.
네.
그래서 저는 쉴만한물가 작은 도서관은 이만큼인 것 같아요.
네.
밖에 앞마당까지.
네네.
음, 그런 것 같아요.
나라의 이제 국립도서관, 뭐 국립도서관은 많잖아요.
음,
그런 공간들은 이제 책이 많고 시설이 좀 좋고, 그렇지만 이제 그 안에서 아이들이 조용히 책만 읽어야 되고 좀 그런 제한들이 많은데, 작은 도서관은 아이들이 좀 활동적으로 이렇게 생활할 수 있는 곳이고, 또 책을 막 읽어야 된다 이렇게 강압적으로 하지는 않아도 되는 곳이지 않나.
음, 음, 음,
책과 함께 어울리면서 놀이도 함께 할 수 있고 좀 더 아이들과 친밀하게 교제할 수 있는 곳이 작은 도서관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음. 보면 음, 굉장히 어렸을 때 만났던 아이가 다 고등학생 되고 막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지금 고등학생이 될 것 같죠. 예, 네. 네, 네.
그런 에피소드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
기억나는 아이들은 굉장히 많은데요. 아무 어린 시절에는 굉장히 말썽을 피우고 이 안에서 굉장히 선생님하고 트러블도 있고 뭐 그랬던 아이들이 이렇게 또 성장하면 반듯한 아이로 커 있고 또 이제 제 할 일 알아서 하고 이런 걸 보면은 굉장히 뿌듯하고 <laughs> 너무 뭐 이제 그런 아이들을 많이 보다 보니까 아, 도서관이라는 게 참 신기하다 이런 생각도 들고, 예, 아이들이 이곳에서 함께 커가는 거를 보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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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들도 크고 도서관도 크고.
네.
어, 쉴만한물가 작은 도서관은 뭐 대표할 만한 이런 프로그램을 항상 준비하고 있다, 뭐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네. 작년, 아, 그러니까 올해 오월 달에 큰 행사를 한번 했었거든요. 아이들, 중암동 전체 아이들을 초청하는 그런 행사를 했었는데 이제 매년 그걸 하려고 계획 중이에요.
음. 이제 정기적으로요? 좀 더 자세하게.
그거는 그냥 놀이 축제처럼 이렇게 도서관을 이렇게 주축으로 해서 또 교회에 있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 같이 이제 협업이죠.
음. 음.
<laughs> 그렇게 해서 아이들 이렇게 놀 수 있는 이렇게 어, 공간들을 좀 만들어 놓고 먹거리도 하고 뭐 책 읽을 수 있는 것도 있고 만들기 활동도 하고, 그러니까 뭐 책잔치처럼 그런 놀이 부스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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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쉴만한 물가만의 책잔치가 그러니까 매년 아까도 말씀하셨는데 쉴만한 물가는 동아리 활동도 많이 하고 방문객도 많고, 어, 최근엔 모든 작은 도서관이 그랬겠지만 코로나로 좀 어려웠었잖아요.
네네. 네. 네네.
근데 코로나가 이제 슬슬 풀려가고 있고.
네. 아직까지 동아리 시작은 안 했는데요. 배움터는 계속 이제 진행이 예, 되고 있어요.
아, 배움터? 음.
그래서 이제 특별 문화 수업이라든지 그다음에 책 관련 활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진행하고 있어요.
음, 문화 수업? 음. 음, 음. 사실 대부분 작은 도서관 활동가들, 운영자들이 음, 삶이 작은 도서관이다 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제가. 그래서 음, 한 분은 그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우리가 백조 같다고 도서관 운영하니까 되게 우아하게 봐주는 사람들은 있으나 우리 물밑에서는 정말 땀나게 발을 구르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해주셨는데, 음, 뭐가 제일 힘드세요?
<laughs> 네. 네, 맞, 네. 네. 어, 일단 지금도 제가 <laughs> 사업비 정리하다 왔거든요.
음. <laughs>
<laughs> 아이들은 이제 지금 돌봄 선생님이 봐주시고 계시니까 제가 사업비 정리를 하다 왔는데 아무튼 좀 행정적인 일이 좀 많은 게 조금 벅찬 것 같아요.
음.
이제 아이들이랑 부딪히고 놀다 보면 또 그런 일 할 시간이 또 없더라고요, 생각보다.
아, 일, 음. 떠나서요. 음, 개인, 선생님 개인적으로 계획하고 계시거나 나의 즐거움을 위해서 나는 작은 도서관이 내 삶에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만 내 개인적으로는 이런 거 한번 계획하고 있다.
네.
내 즐거움을 위해서.
나는 사실 이제 이곳에 있다 보면은 체력도 많이 필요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조금 체계적으로 운동을 해야 되겠다 이 생각이 최근에 들었어요. 이제 조금 체력이 약간 모자란지 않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좀 운동을 통해서 <laughs> 우리 아이들하고 더 잘 놀아줄 수 있겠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하고 이렇게 부딪히는 게 조금 힘들어질 때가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것들을 어디서 풀기는 풀어야 되잖아요.
음. 음.
음, 좀 그런 것들을 나름대로 뭐 어디 여행을 자주 가거나 그럴 수는 없으니까 뭐 좀 운동을 하면서 좀 해소를 해야 되죠.
뭐 이렇게 곁다리 질문인데 갑자기 생각나서 그런데요. 이거 그래도 하신 지가 꽤 긴 세월이잖아요.
네.
처음 시작할 때와 지금하고 뭐 작은 도서관을 바라보는 시점이 바뀌셨으면 바뀌신 것, 그런 변화들은 있을까?
뭐 처음에는 저희가 이제 교회에서 운영하다 보니까 뭐 자체적으로 교회 아이들만 데리고 이렇게 운영을 했었는데 어쨌든 공공적인 역할을 같이 하다 보니까 뭐 저희 작은 도서관이 하는 역할이 굉장히 많아졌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리고 지역의 아이들이 와도 이렇게 음 어떤 아이들이 와서 만족할 수 있게 또 이렇게 저희는 준비를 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처음에 이렇게 그냥 사적으로 했던 도서관이랑은 지금은 아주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뭐 그런 것들을 준비하기 위해서 저희도 이제 어떤 생각이라든지 또 어떤 뭐 이렇게 시각적인 부분이랄지 교육이랄지 뭐 이런 것도 많이 받았고 좀 그런 것들이 많이 성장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우리 작은 도서관 하려고 우리들도 스스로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우리가 교육의 대상이 돼서 공부를 꽤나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어, 작은도서관 지금 보면은 카페처럼 꾸며 놓으셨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 공간이 변화한 것처럼 아이들도 성장하고 이렇게 많이 했는데 혹시 여기서 성장하거나 아니면 이제 아이들 데리고 오는 부모님들이나 이런 분들로부터 아, 작은 도서관 하길 잘했어!
네.
이런 느낌이 드는 그런 에피소드나 이런 게 있을까요?
에피소드. 어, 요 옆에 쪽에 이제 아이가 굉장히 이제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부터 약간 트러블이 많았어요. 아이들과도 그렇고 부모님과의 사이도 그렇고. 근데 그 아이가 지금 한 오, 육 년 정도 계속 트러블 있게 사, 삶이 진행되어 왔는데 그 아이가 도서관에 꾸준히 오면서 그 아이의 성격도 많이 변했고 또 아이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을 자꾸 이제 이렇게 알려줬거든요.
음.
그랬을 때 그 아이가 변하는 모습을 통해서 이제 부모님도 좋아하시고 그다음에 저희 선생님들도 이 아이가 이제 같이 어울릴 줄 아는 걸 배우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뿌듯해하고 또 감사했고 뭐 그런, 예, 지금도 진행 중이고요. 그 아이는.
해야
그래서
어, 네.
되는데요. 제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어떻게 사전에 질문지를 주거나 아니면 시간 약속을 해서 몇 날 몇 월 며칠에 몇 시에 제가 방문해서 영상 촬영이 있겠습니다라는 공지를 전혀 안 해드렸어요.
그런
즉석에서 진짜 이 작은 도서관이 돌아가는 그 현장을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어, 그래서 그냥 아무나 한번 추천해 주세요. 그 안 되면 그냥 찾아갑니다. 그러고서 막무가내로 들어와서 지금 바로 인터뷰를 따는 겁니다. 어, 작은 도서관은 이렇게 계속 운행되어 왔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뚜벅뚜벅 한 발자국 저는 나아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역에서 그냥 뚜벅뚜벅 걸어서 십 분 안에 걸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에 작은 도서관은 항상 있고요. 그 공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쉴만한물가 작은 도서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보시면 아시잖아요. 갑자기 앉으셔서 마스크만 벗고 인터뷰를 하시는 겁니다. <laughs> 어떻게
네, 서하경 선생님의 특징이시죠.
<laughs> 어. 모든 지역에는요, 자기 집 주위에 가까운 곳에 작은 도서관이 있습니다. 가서 좀 힘을 좀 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물론 이 쉴만한물가 작은 도서관 기가 막힙니다. 그냥 걸어서 오셔가지고요, 언제나 오시면 아마 이미경 선생님께서 환대해 주실 거예요. 정말 반겨주실 겁니다. 그걸 믿고 우리 같이 한번 인사하고 마무리할까요?
네,
음, 아유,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도 한번 봐주세요.
안녕. 쉴만한물가 작은 도서관입니다. 안녕.
감사합니다.